경북 성주에 배치되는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는 북한의 단거리 스커드 미사일과 준중거리 노동, 중거리 무수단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천여 문에 달하는 북한 방사포는 사드 요격고도 아래로 날아와 대응할 수 없는 탓에 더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김준영 기자입니다.
로켓포탄을 마구잡이로 발사하는 방사포는 수도권을 겨냥한 북한 지상군의 핵심 전력입니다. 북한은 이미 최전방에서 운용 중인 백칠십 밀리미터 자주포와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에 더해 재작년부터 백이십이 밀리미터 방사포 삼백여 문을 추가 배치했습니다. 또 육해공군 본부가 있는 충남 계룡대까지 타격할 수 있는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짜리 신형 삼백 밀리미터 방사포도 연말쯤 실전 배치할 예정입니다.
신형 대구경 장거리 방사포의 사격 결과를 보시고 명중성이 바늘귀를 끼에도 대단히 정확한 데 대하여 대만족을 표시하시면서
북한이 최전방에 장사정포까지 동시에 발사하면 수도권의 시간당 이만 오천여 발이 떨어질 거란 분석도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이 보유한 탄도미사일 천여 개의 여섯 배에 달하는 방사포 전력에 대응할 요격체계가 우리 군에겐 없습니다.
참가했던 고분대가.
포탄이 최저 요격고도 사십 킬로미터에 미치지 않아 사드 역시 방사포는 강 건너 불 보듯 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한미 군 당국은 북한이 방사포를 쏠 조짐을 보이면 선제 타격으로 무력화할 계획입니다. 다연장 로켓포 천무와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지대지 유도탄 에이태킴스, 공군 에프 십오 케이의 공대지 미사일 슬램 이알 등이 선제 공격에 동원됩니다. 군은 또 오는 이천십팔 년까지 사거리 백이십 킬로미터짜리 전술 지대지 유도 무기를 실전 배치하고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춘 스텔스 무인 항공기도 개발해 대북 억지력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와이티엔 김준영입니다.